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금요일이고요. 음력은 삼월 구일 <laughs> 일지는 병진일이라고 해서 용의 날입니다. 날짜 안 보고 이사하는 첫째 그날이고요. 충무공 탄신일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착관 출문이여 운주직역이라 이 말씀은 갓을 쓰고 문을 나서니 분주함이 생겨나겠다는 <laughs> 말씀입니다. 노이 무공에 신수내어라 열심히 일을 하는데 돌아오는 공이 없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동접심 화의 춘색기보라 벌과 나비가 꽃을 찾아다니는데 이미 봄은 저물어 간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열심히 하는데도 돌아오는 그 콩도 없고 분주하기만 한 그런 날이 되시겠습니다. 하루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음양화초의 변화불측이라 했습니다. 음과 양이 고르게 화했으니 그 변화로움을 측량하기 어렵겠더란 뜻이, 구병구재의 백모순성이라 여러 가지 길을 내어 재물을 구하려고 하니 순조롭게 이어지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수심청강에 필득되어라. 낚시를 풀고 깊은 강에 들이우니 큰 고기를 얻어놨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그 이성과의 관계, 부부 관계가 좋아지고 제복돼 생겨나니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루다지산이 호인안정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산을 올라가려니 길이 너무 많아 어디가 좋은지 의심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예위 안택이여 서면차수라 미리 예방을 하여 안택을 하시게 되면 좋지 않은 운수를 그야말로 면하게 되겠더라는 뜻입니다. 심무수주에 하사가성이라 마음속에 하고자 하는 것이 없으니 이룰 수 있는 것도 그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미래, 미리 대비하면 그 액운을 막을 수 있겠는데 일을 하는 데 있어 여러 가지 고민거리가 생겨나는 그런 날이 되겠습니다. 너무 신경 쓰지 않는 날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토끼띠 차례입니다. 적적춘난이여 고행득재라 했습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자면 적적한 날 숲속의 외로운 꾀꼬리가 홀로 울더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로하천고에 추선무용이라 이슬이 내리고 하늘은 높으니 가을 부채가 쓸데가 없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귀인내조 필류득재는 나를 도와준 사람이 있으니 제복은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마음 한구석에 쓸쓸하고 적적한 그런 날인데 귀인이 찾아와 보살펴준다니 한편으론 기대해 보시고 지내도 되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중유구여 수양가설이라 이 말씀을 살펴보자면 마음속 걱정이 가득하니 어디 누구에게도 털어놓을 곳이 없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유곽부여 계지위 귀라 허물이 있지만 잘 고치고 풀어나가면 없어지겠다는 말씀입니다. 사유자체요 가인불화로 풀리는 것보다 막히는 것이 많아 신경 쓰이겠는데 집안에 들어와도 편안하지는 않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걱정거리, 신경 쓸 거리가 많다니 스트레스 받지 않고 넘어갈 수 있도록 잘 보내시길 기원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뱀띠를 살펴드리겠습니다. 노학실소여 증조단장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늙은하게 기술을 잃어버렸으니 새들이 들끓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빈사소요 중심불안이라 잠깐은 거친 그리고 잠깐은 웃으니 마음이 편치가 못하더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난심이여 출행육일이라 집안에만 있으면 그 심란한 만 있고 밖으로 나가보면 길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근심이 자리 잡는 하루인데 그나마 밖으로 나가보신다면 가만히 있는 것보다 길한 운수로는 방법이 되겠더니 한번 약속이라도 만들어 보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대수백근이여 비어산연이라 큰 나무에 백 가지 뿌리가 산과 더불어 이어져 있어 튼튼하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서남유리의 인인 집을 서쪽 또는 남쪽에 그 이익이 있겠으니 다른 사람으로 인해 재복이 생겨난다는 뜻입니다.
명월 반공이여 광채오배라, 밝은 달이 나를 비춰주니 그 기쁨이 오백이나, 오배나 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주변 사람들이 그 알아서 도와준다니 그 이익과 기쁨도 쉽게 얻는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이번에는 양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심동도합이여 천해유광이라 했습니다. 이 이야기인즉슨 마음이 같고 도가 합쳐지니 천해의 빛이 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추수사역에 종견형통이라 처음은 일이 잘 안 풀리는데 늦게나마 나아져 형통해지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유사선영에 백제수명이라 이 일이 선영에 다다른 상태이니 백가지 재앙이 소멸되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하시는 일에 장애가 사라지는 때라 시간이 흐를수록 기쁨이 더 생기는 좋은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원숭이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천안만열이여 거사위결이라 이 말씀의 뜻인 즉슨 천가지 즐거움과 만가지 기쁨이 하는 일에 맺음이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사정순망의 일조성공이라 이 일이 순조롭게 풀려나 그야말로 성공적이라는 뜻입니다. 거구종신의 사회해춘이라 옛것을 과감히 버리고 새 것에 다시 도전을 하신다면 다시 봄이 돌아오는 것처럼 희망을 맞이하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일들이 그 순조롭게 잘 풀리는 그런 날인데 새롭게 도전한다면 더더욱 길하겠다니 한번 어떤 일이 좋을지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는 닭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이지장에 꾼물간섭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시비가 있으면 끼어들지 말아야지 해가 생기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양관에게 구설신주 괜히 말려들었다가는 관제 구설이 생겨나겠더라는 뜻입니다. 가인합실에 일가태평이라 온 집안 식구들은 마음이 합쳐지니 화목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시비거리를 주의하시는 하루가 되시고 집안은 평안하고 즐겁겠다니 가족들과 기쁜 시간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개띠 차례입니다. 몽반불 포여 주미입구라 이야기를 살펴보면 꿈에 먹는 밥이 배부르, 배부르지가 않고 술 또한 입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수유재물에 타인지고라 비록 재물은 생긴다지만 결국 다른 사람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육 일에 출문유예라 밖으로 나가면 더더욱 좋아지겠으니 집안에 가만히 있는 게 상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 이익도 뺏기는 그런 날이고 허무한 날이 되겠으니 하루 잘 넘기시고 내일을 기약하셔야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추풍생 애여 화락신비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가을바람에 꽃이 떨어지고 슬픔이 생기다라는 뜻입니다. 세로 좀 튀어 척월조신이라 세상 길이 점점 막혀나가니 중복수가 생길 수 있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수분재가의 별무과실이라 그 분수를 잘 지키고 자중을 하신다면 그래도 크게 잃어버리지는 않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좀 기분도 가라앉고 이 모든 일도 잘 안 풀리겠다니 유유자적 하루 편히 마음 가지고 쉬시는 게 좋은 하루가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사월 이십팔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어느새 금요일이 다가왔습니다. 주말에 여행 계획도 많이 잡으실 듯 합니다. 다만 비 소식도 들리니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요즘 감기 독감이 유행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 조심하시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기원해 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